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실전 손자병법 시간입니다. 교재는 내가 쓴 이 책으로 합니다. 자, 내가 늘 뭐라 그랬습니까? 도사군자 성인 이런 사람은 공리공론이나 응? 고황된 소리, 현실에 떠난 소리, 공소리 공수가만 외치는 사람이 아니라고 그랬죠. 자, 하늘의 도, 땅의 도 둘 다를 알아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중용이고 중도죠. 하늘의 도는 착글선 종교의 도입니다. 그런데 이것만 알면은 공중이 붕 떠버린다. 땅은 엄연히 사박세이고 불타는 바다고 약육강식 적자생존입니다. 전쟁의 역사고 도전과 응전이, 도전과 응전이다. 그래서 이 약육강식 적자생존에서 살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되고 전략 전술이 있어야 됩니다. 누구를 해코자 하라는 게 아니고 방어는 제대로 해야 된다. 인간이 참 신이 인간을 갖다가 내려보낼 때 자기 자신도 보호를 해야 됩니다. 남이 자기 자신을 파괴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은 착한 사람이 아니고 죄악을 짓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생은 어떻습니까? 아주 삼계 이십팔 천 중에 가장 낮은 단계에 있다. 어리석으면서도 사악하고 교활하고 잔인합니다. 이번 시간에 전략전술은 뭐냐면은 우리가 피상적으로 약자 또는 하류층을 우습게 보는 경향이 있는데 큰 코 다치고 뒤통수 세게 맞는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교육받고 언론방송을 어떻게 선전하고 정치인들은 어떻게 우리를 가스라이팅 합니까? 또 우리 스스로는 어떻게 신포도 이야기를 하고 자기 합리화를 하고 정신승리를 합니까? 강한 사람, 상류층들, 부자, 권력 있는 사람은 사악하고 나쁘고 못 배우고 못 나고 못 가지고 이런 하류층들은 착하다 그러죠. 살아보니까 그렇습니까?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대부분은 그 반대의 경우죠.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달란트를 이야기하고 불교에서는 근기를 이야기합니다. 근기가 틀리다 이 말입니다.
자, 숫자는 삼각형이지만은 모든 것 가진 거는 역삼각형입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브이프 빈입이고 밑으로 내려올수록 빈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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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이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약자에 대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약자는 뭡니까? 애완견, 어린이집에 대한 어린애들, 유치원생들, 초등학생들, 또 노인, 장애인, 가난한 사람, 학력이 낮은 사람, 또 벼슬이 낮은 사람, 키가 작거나 왜소한 사람, 이런 사람을 갖다가 약자로 생각하고 무시도 하지만은 함부로도 대하지만은 또 배려하고 도와주고 봐주고 그렇게 하죠. 근데 이걸 갖다가 무시하고 함부로 대해서도 안 되지만은 또 봐주고 보호하고 양보해주고 방심하고 그들을 갖다가 순수하고 착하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자, 애완견을 키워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우리가 저 개가 뭐 알겠나 싶은데 사람 머리 꼭대기 올라 있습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선생들은 알겠지만은 그 저 어린 애들이 뭐 알겠나, 순수하고 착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영악하기 그지없다. 선생 머리 꼭대기 위에 올라앉아 있다. 또 어떻습니까? 혹시 촉법소년들은 촉법소년의 나이에 내려야 되죠. 잘 먹어서 신체도 옛날보다 월등히 발전해, 발달해 있고, 언론통신, 응? 티비, 인터넷, 유튜브로 인해 가지고 식견도 굉장히 발달돼요. 얘들이 촉법소년인 걸 알고 처벌 못한다는 걸 알고 일부러 범죄를 저지르죠. 그리고 노인이 되면은 뭐 다 비우고 뭐 선하고 뭐 양보하고 뭐 좀 너그럽고 그럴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자, 우유가 발효가 되면은 치즈가 되고 요구르트가 됩니다. 근데 그런 경우는 잘 없다. 다 부패하고 오염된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다 늙을수록 더 욕심이 많아지고 더 사악해지고 오염과 부패가 일어난다. 남자는 무에서, 무에서 태어나서 가질 수, 살아가면서 이렇게 좀 낫습니다. 유가 된다. 발전을 하는데 여자는 다 갖춰서 태어나죠. 갈수록 오염 타락이 일어나요. 이 영감님들은 보면은 멍해, 멍해, 정신도 없어.
그런데 할머니들은 총기도 젊은 사람보다 더 낫고 영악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래서 마귀 할멈 백년 먹은 여우, 천년 먹은 여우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죠. 큰 코 다친다. 내향기한 함부로 봤다가 어린이, 유치원생, 초등학생, 촉법소년, 할머니도 웃어봐 우습게 봤다가 큰일 난다. 장애는 어떻습니까? 내상통입니다. 그릇이 깨어지면 안에 있는 내용물도 깨어진다. 그릇이 못생기면 안에 있는 내용물도 뒤틀려지고 못생깁니다. 그래서 보면은 특히 보면은 어, 기독교 믿는 젊은 처자들이 기독교를 잘못 믿어서 봉사하고 그렇게 하겠다고 장인하고 결혼하는 경우가 많은데, 예? 순수하다고 착하다고 생각하죠. 몸이 저 사람은 저래서 그렇지 마음은 순수하고 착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안 그렇습니다. 내상통이다. 그래서 장애인하고 결혼해서 평생 고통을 받거나 혼쭐이 나서 어, 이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 학력이 낮은 자, 벼슬이 낮은 자, 키가 작거나 왜소한 자, 남자는 이거 우습게 보다는 큰일 납니다. 옛날에 속담이 뭡니까? 어리 한 개 당수 팔단이라는 이야기가 있죠. 큰일 난다. 자, 기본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다 같은 부모 밑에서 난 형제죠. 그래서 동체대비고 만민평등이고 사랑과 자비로, 자비로 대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수많은 연애를 거치는 동안에 발전이 아니고 오양과 부패와 타락이 일어났죠. 그래서 이 중생 어린 양 소인들은 어리석으면서 착하지 않습니다. 사악하고 교활하다. 잔인합니다. 그래서 좀 전에 우리가 약자 하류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무시도 해서도 안 되지만 함부로 동정하거나 함부로 만만하게 보거나 함부로 돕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큰일 난다. 은혜에서 은수가 나오고 은수에서 은혜 나온다는 걸 잘 아시죠? 설명이 필요합니까? 뭐 설명을 필요하면 여기서 강의를 자격 없이 나가세요.
자, 함부로 도왔다가 큰일 나는 경우를 갖다가 예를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이 아줌마가 있었어. 자기는 남편하고 결혼해서 아들, 딸 놓고 행복하고 잘 삽니다. 그런데 여고 다닐 때 친했던 동창이 뭐 우연히 뭐 살다가 보니까 소식을 알게 되고 만나고 이렇게 됐는데, 그 여고 동창은 뭐 이혼을 해가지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외롭고 쓸쓸하게 삽니다. 그래서 이 착한 여고동창이 그 이혼한 여고동창을 갖다가 밥도 사주고, 응? 따뜻하게 해주고 친구도 해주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 자기 집에 데리고 와서 남편한테 소개시키고 자식들한테 소개시키고 밥도 먹이고 이렇게 알뜰살뜰 챙겨줬어요. 그럼 어떻습니까? 은혜를 갚으려는 마음, 미안하는 마음이 생겨야 되겠죠. 근데 사람 도와보면 아시겠습니다만 구십팔 퍼센트는 배은망덕합니다. 은혜에서 원수가 나온다 그랬죠. 그 이혼한 여고동창생이 은혜로 생각하기에는커녕 속으로 무슨 마음을 품었느냐? 너하고 나하고 뭐 여고 나온 건 똑같은데 어떻게 해서 너는 이렇게 좋은 남편 만나서 사랑받고 아들, 딸 놓고 이렇게 행복하냐? 나는 이 모양이 꼴이고 너는 위에서 나를 내려다보면서 나한테 나를 도와주면서 뿌듯한 마음을 느끼고 나는 어떻게 이렇게 도움받으면서 비참한 마음을 느끼게 되느냐? 내가 너의 행복을 파괴하리라. 이렇게 해서 이 이혼한 여고동창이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그 착한 여고동창의 남편을 유혹합니다. 유혹하고 불륜을 저지르고 이 여자가 없을 동안에 착한 여고동창 집에 침입을 해서, 아, 아니다, 아니다. 착한 여고동창생 집에 침입을 해서 여고, 여고, 그 여고동창생하고 그 자식 남편을 죽여버립니다. 그런 사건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자, 한정된 물이 있다면은 젖을 줘서, 잠깐만, <laughs> 젖소를 줘서 젖을 생산하게 해야 됩니다. 또 송아지를 낳고 그 물을 갖다 독사를 주면은 어떻게 됩니까? 젖소한테는 줄 물이 없죠. 독사는 그 물을 먹고 힘을 내서 나를 물이 물어버리고 상대방을 물어버린다. 그럼 선을 행하는 게 악이 되죠.
약자를 갖다가 오만한 약자한테 오만하게 굴고 무시하고 만만해 보고 이렇게 해서도 안 되지만은 약자는 무조건 순수하고 착하다. 내가 또 도와줘야 될 대상이다. 배려해야 될 대상이다. 그러면서 무조건 동정을 주거나 도와주거나 하면 큰일 납니다. 왜 이랬습니까? 그래서 지혜가 필요하고 불교에서 육바라밀의 끝은 지혜고 전락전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경에서 그토록 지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솔로몬의 왜 잠언이, 성경에 왜 솔로몬의 잠언이 있습니까? 솔로몬이 지혜의 왕이죠. 그래서 그리고 레벨이 차이 나면은 같이 어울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같이 어울리지도 못해요. 결국은 유유상종이다. 유유상종은 우주의 큰 법제 중에 하나입니다. 지옥 계사전에서 제일 먼저 나왔고, 그 뒤에 의상조사 법성게에 보면은 이 유상종이 나옵니다.